많은 분들은 이곳이 대한민국인지 모르고요, 어디 해외 동남아인 줄 알고 계시는데요. 이곳은 통영 만지도에 있는 쪽빛바다 사구 해안입니다. 물도 맑고 모래도 맑고 항상 깨끗한 바다를 유지하고 있는 이곳은 지금 스노클링 하기에 딱 좋은 곳이고요. 어린아이들이 물놀이하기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아, 근데 좀 막상 와서 보니까 어떤가요?
아, 기대 이상이에요.
아, 기대 이상이세요?
네.
정말 물도 맑고 깨끗하죠?
네, 깜짝 놀랐어요.
근데 이거 따님하고 같이 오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데 어떻게 그렇게 사이가 좋은 것처럼 보이세요?
<laughs> 다행이에요. 그렇게 보여서.
제가 뒷모습을 보고 오는 모습이 너무 행복하게 보여요.
<laughs> 네.
네.
네, 그러게요.
아, 네, 좀 우리 따님 좀 어떠세요? 만지도에 와서 보니까?
좋아요.
좋아요? 아, 표정 자체가 완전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자, 즐거운 여행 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초상권 있습니다.
아, 초상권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와, 이게 만지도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스노클링과 이게 바다의 물놀이하기 위해서 가시는데 이 장면 정말 아름답지 않으세요? 오늘 저 만지도 펜션에 와서 주변 상황을 점검해 보니까요. 물론 휴가철이긴 하지만 오늘부터 8월 10일까지는 거의 모든 방이 다 예약이 완료될 정도로 꽉 찼다고 합니다. 만지도를 우리나라의 명소 알리기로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매우 고무적이고 반가운 소식입니다. 물론 지금 이때는 어디 가든 뭐 숙박시설은 10,000원이겠지만 이 만지도가 평일에도 불구하고 휴가철에는 거의 다 예약이 돼서 주민들이 굉장히 만족스럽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. 네, 우리 만지도 잘 다녀오셨습니까? 잘 다녀오셨어요?
네, 잘 갔다 왔습니다.
자, 휴가 잘 보내십시오.